어디를 갈까?
I love this part!
음, 아, 지브롤터 그 스킨 빨리 사고 싶다, 저거. 존나 잘 나온 것 같은데.
Wow, first blood. Imagine passing out before even taking a sip. Wings up.
음.
Wings out. Car S M G here. Optics here. Close range. Heavy ammo, heavy ammo, heavy ammo here. Wings up. Sniper stock here. Level two. Energy ammo, energy, energy ammo here.
아, 에탄 겁나 많네. 에탄 쓸까?
Optics here.
여기 바꿨어.
Close range.
내가 에탄 써야겠다.
Kill leader. Ah, they can have it. My sights are set higher.
뭐, 불도 안 써요?
볼트 제가 먹었어요.
어, 하나 더 남는데?
Shotgun 볼트?
부르자, 부르자.
부르자 있어야죠.
내가 갖다 줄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갈래? 주변 떨어진 거는 여기 개미굴에 저기 저기 떨어져.
We can scan those. Wings up.
발소리 왔어. 우리 따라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너 부르자 좀 버려주실?
네, 부르죠 부르죠.
Optics here. Close range.
어, 확인, 얘 집에.
백, 백. 집안에.
맞았어요?
Wings out.
멈.
아크 맞았어.
Wings up.
아크, 아저씨 잡았고.
바, 발키리 필!
Bandit down.
Crack. Nice.
Wingman here. Extended heavy mag here. Level three.
백맨 써야지.
오, 에탄 nice.
Wings out. Sweet. We're already inside the next ring. Mm, down. Healing up. Wings up. Affirmative. Wings out.
저 번개 신소,
맞아요. 번개친 소리 맞아요.
응? 어, 안에, 왜 만들어 놓은 거지?
Half the squad's bought the farm. We got this.
한번 떨어졌고.
Would love a backpack. Fireproof, please. Wings up. Ultimate accelerant here.
어, ultimate? 아니, 안 먹을게요.
아, 내가 아, 내가
안 먹어, 안 먹어, 먹어. 일단 궁 차이 있어서. 저 찜보 언더, 발소리, 사람. 오른쪽으로 내려갔어요. 문 열린 거 봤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발소리 있어, 발소리 있어. 어.
미라지도 있어.
Medkit here.
바로 앞에. 파가.
아, 씨발, lag 걸린다.
아, 뒤에 찜보 먹은 애들이 누군지를 모르겠는데?
시간표
Recharging shields.
와, 뚝배기 맞았나?
Bogey over there.
한놈 딱.
Reloading. Recharging shields.
필이요.
Just a second. Healing up.
뭐야?
와,
뭐임? 아, 옥상 찍을까 이거?
하나 크랙이었어요. 얘네가 찍는다, 얘네가 찍는다, 얘네가 찍는다. 아, 나 갇혔는데?
아니야, 점프패는 나.
아, 다시 괜찮아.
뭐야, 혼, 혼자 들어갔어, 혼자.
오케이.
따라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 집 안에서 좀.
아, 괜찮아요.
앞에
원하던가? 옥상 깎아먹었어.
게임 잡았어.
Reloading. Got
얘도 필이야? 아, 다운이고.
끝났어, 끝났어.
놀랐네.
밑에 싸우는 소리.
mag here. Level four.
아, 뭐가 간 거예요, 그거?
Recharging shields.
저 배터리 몇 개임?
없, 전 없어요.
이게 뭐
네.
Shield battery here.
저도 빵 게임.
Shield battery here.
하나씩 드셔야 돼.
확인.
Charging up my shields.
여, 여기 근처 어디 소리 나던데?
예. 아, 거기? <clears throat> 근데 와야 되는데, 애들.
여긴가?
듣긴 했는데, 일 분 사십이 초? 네.
좀 많이 먼데, 그럼?
싸우고 있긴 해요.
하나 누웠고.
바로 앞임.
꽝 붙었네.
이 집, 이 집.
끝났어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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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Wings up.
너무 못다 엠씨는.
다, 다 죽었네.
Charging up my shield.
뭐야, 일 층. 하나 잡았고. 내 뒤에.
아, 나 렉 걸렸어. 씨발.
레이스 개피, 레이스 개피.
Another. 집 안에 들어가서 another 왔어요.
Charging shield. That's the kill leader we just passed.
아, 어나더가 또 왔어요?
Mark it on the board.
Another가 온 건지 얘네가, 아, 끝났지, 얘네.
Another longbow로 쏘고 있었어요.
어느 쪽에 있었어요?
방향은 사십오 방향 저 맨 위에. 언덕 맨 위에.
발소리 들려? 발소리 들려? 발소리 들려?
감사합니다.
아닌가? 아, 우리 거.
아, 삼십삼 초 남았어. 얘들 여기 있어요.
궁, 궁, 발키리 궁, 발키리 궁.
아, 핑 찍은 데 있어. 핑 찍은 데 있어. 이 뒤에서 공 쏘고 가죠.
오케이. 나 medikit 좀.
We could cruise over here.
하나, 둘, 셋.
Ready for burn.
사요나라. 사요나라 들어올 때 보자. 얘네 이거 타고 위로 올라올 듯? 멍청이들 아니죠.
음, 그거 타러 가는 거 같다.
위에서 찍으면 되지. 이거 타고.
Wings out.
이거 여기서 탈 수 있나?
하나 더 올라가 있을까?
못하네. 아씨.
얘 왔어요, 애들.
나 멀어요.
네, 애들 멀어.
Tally on bandit out there.
Another래, another래.
어? 왜 너나더지?
Charging up my shield.
그냥 이 서클 하시죠.
오, 아크.
We could cruise over here. Wings up.
어, 제가 호라이즌 국물로.
어, 나 큰일났다. 나, 나 이거 궁, 아씨. 나 찍혔어. 아.
보고 있어요, 저.
최대한 뛸게, 최대한 뛸게. 얘네 갈 데 없어가지고 그냥 우리 뒤에 쫓아오는 거 아니야? 계속?
네, 들어가서 막아야, 막아야죠.
맞는 거 같아.
월에, 월에 분명 있어요. 사십육
Wings up.
얼팀이 세 장 있으니까 지붕이 그 확 쏘지.
네.
Wings out. Hold up. Healing.
얘네 뒤로 쫓아왔는지 아닌지를 봐야 돼, 일단.
뭐야, 이거.
Wings up.
아, 이거 올라가는 거 이렇게밖에 안 돼?
올라올 수 있어요. 올라올 수 있어. 올라올 수 있어. Heat shield. 오른쪽에.
아, 여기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어나, 얘 어나더다. 어나더 얘.
이거 내공이에요. 맞았다. 다 맞았어.
깜빡이고, 다운이, 다운이.
다 맞았어. 깼어, 깼어. 다 깼어. 다 깼어.
조심했어요.
하나 누웠어.
다운이고.
하나 누웠고 개피. 하나. Nice. 코스틱.
저 붙음.
개피야, 또.
Nice.
뒤 하나 또 있어. 저 뺨. 저 괜찮아요.
어, 그거 던지지 마.
아, 자리 좋아.
하나 깜빡 깨지고.
멀티 좀 던져줘, 여기다 그냥.
얘, 아, 위에도 있는데?
Let's keep an eye on area.
뭐야, 왜 내 앞에 있는데?
온다, 온다. 또 하나 더, 걔네.
이, 발길 공,
빨리 뺄게, 어.
공, 공.
Five after action. Check your bird. How copy?
근데 이거 어차피 열로 뚫어야 되는데, 왼쪽으로. 아니면 위로 가능해요, 이거?
가능하네.
아, 넘어가도 되겠다. 존나 높게 날아가네.
와, 발키리공 여기서 개 좋네.
일단 인스톨 할게요.
너무 얻어먹어가지고, 진짜, 어, another 같은 거.
어, 안 돼. 시간 지나가, 시간 지나가.
아, 파밍 하나도 없어.
나 또. 발키리가 더 낫네.
이, 이 맵은 그런 것 같아. 지들끼리 싸우고.
여기는 어떻게 싸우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남느냐가 문제야.
아, 위에 분다.
뭐, 일단 한 이백 발
나 얼티 두 개 빨면 궁 차요. 어, 위에 보고 있다.
어, 각이 너무 안 좋은데? 애들 윗각이랑.
Incoming care package.
그냥 저거는 쟤네
지들끼리 안 싸우고 왜.
Don't try intercepting something at Mach one.
내려오게 놔둬야 될 것 같아, 그냥.
어, 원이 저 위면은
그럼 나 궁 있으니까 궁 던져야지 뭐.
Wings up.
일단 보면 얘기 좀.
궁탄?
네. 음, 스그래. 아, 보급이 하필 위?
아, 얘네 일로 온다. 내 쪽으로.
위로 온다고?
네, 쪽.
어, 저 여기까지 뺐는데?
But we got bandits out there.
어, 나 쏜다. 이 위에 있는 애들은 나 쏜다.
위로 좀 먹으려고.
나 글로 뺄까요?
아, 뭐, 그래도 낫지 않을까요?
글로, 글로 갈게요.
죽었다, 한 명.
눈박사, 하나 눈박사 있다.
링, 링 위에도 걸친다.
근데 왜 나한테 킬 들어오냐?
아까 때려놓은 거라서.
어,
아, 이거 건물에서 해야 돼, 이거? 위에 보고 있어, 우리.
센티넬이네.
어, 이거 버그 있네?
뭐요?
여기 건물 걸치니까 안에 보여.
혹시 뚫리나요, 총?
아, 에? 뚫리지는 않는 것 같은데, 건물 안에가 보여. 흥, 이거 좀 오반데, 이거?
Taking fire. Wings out.
아, 여기로 올라갈 수 있구나.
Recharging shield.
어, 이거 몰랐어.
Wings up.
일로 올라올 수가 있었네.
아, 여기 붙는데?
벽천님 거기 있어봐요.
어, 아니면 킬 로그 뜰 때 가지고 갈래요?
이거 봐, 뚫려서 보여.
킬 로그 뜰 때?
네, 킬 로그 뜰 때 바로 갑시다.
그래도
킬 로그 뜰 때 점프 타, 이거 타고 가서 바로 돔 깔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뭐 타고? 녹색 저거?
요거 요거.
대포?
근데 이게 위까지 올려줘요? 약간 좀 존나 불안하네 이거.
모르겠는데?
타지 마, 타지 마, 타지 마. 타지 마, 타지 마.
그렇다고 거, 거, 걸어가기는.
발키리 공도 있어.
Recharging shield.
근데 그게 그게 어머 애멀인데 일부러 그렇게 서 있진 않을 것 같은데?
발키리 공은 너무 느림. 그죠?
Safety curtain.
올려주겠죠?
We're already in the next ring.
올려주겠죠?
잠깐, 그럼 내가 먼저 타볼게.
킬 로그 뜨면은 킬 로그 뜨면은 아 지금 타지 말지.
가만히 있어봐. 내가 먼저 타볼게.
애들 아는데.
Wings out.
가도 돼요? 오지 마요?
네,
아,
Ourselves a bandit out there.
거기 타면 죽어.
왼쪽이구나.
Taking fire.
타면 죽어. 포커싱
저거
그러니까 킬 로그 뜰 때 이거 같이 타고 날아가서 돔 깔고 파이팅. 아니면 위에서 치면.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이거 넘겨서 날리는 것 같은데?
네, 넘겨요.
아, 그래요?
어, 이거 타면 안 될 것 같아.
타면 그 왼쪽 오른쪽에.
이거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내가 여기다가 궁 밑에다 궁 던질 테니까 그냥 올라가야 돼요. 내가 올라가자마자 돔 깔고 그냥 거기서 돔 파이팅 해야 돼.
저 셀 한 개만.
그 그거 궁 맞으면은 느려지는데.
네, 포커싱.
그러니까 올라 오,
갑니다. 준비해요.
이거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Down to us and them.
어, 느려.
넘겨, 넘겨.
궁 던졌어. 위에다 바로 돔 깔 거예요. 돔 깔았어. 돔 깔았어.
Just shoot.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다운이야.
나이스.
Wings out.
오른쪽.
깜빡 깜빡 깨고.
Nice. Last.
나 뛸게.
와!
Ring's just a little further.
그죠.
forty. Reloading.
개피 피 이십 남았어.
아이고 잡혀 가지고 내려가지지가 않아.
Wings up.
나이스. 네, 공 안 맞았죠? 바로 돔 깔아가지고.
예. 네 완전 나이스였어요. 나이스 컷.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 다 네 번째 승리 못했어요.
근데 뭐 결과론이긴 한데 링이 우리 있었던 집이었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예.
킬로도 달려가지고
예.
이기면 뭐.
그치, 이기면 됐지 뭐.
벨님 내일 일 안 나가세요?
안 가요.
어 왜요?
오늘.